올라온다. 야, 오늘 좋네. 오늘도 지리산. 시간은 2시 50분이 좀 지났나? 2시 50분, 3시 다 돼가네. 아, 오기 전에 비가 한 때리더만. 별이 좀 살 나오네 또. 먹구름이 가득하더만 비가 와서. 천천히 올라가 보자. 버스도 한 대 왔던데 앞 사람들 많은가 모르겠네. 고고. 천왕봉 여명. 아, 여명 좋네 오늘. 뒤에는 번개치고 난리고 지금 앞에는 여명이고. 야, 번개 잘 안 당기네. 짝짝 내려 꽂아줘야 되는데 번개가. 구름 안에서 번개가 치니까 잘 안 보인대. 야, 저 완전히. 아, 그래? 와우. 동영상이 잘 안 당기네. 아.
일에서 가는 게 대원사관이.
자, 언니, 날 보세요. 언니, 봐봐. 아니, 봐봐. 언니 봐봐. 언니 빨리. 민언니 봐봐. 얼굴을 봐. 민언니 모자 좀 들어봐. 너 때문에 죽겠다. 다시 봐봐. 오, 야,
아니야, 여기서 진짜 좋았어.
아, 이쪽으로 운해 폭포가. 와, 요 구름이. 야. 올라온다. 야, 오늘 좋네.
아, 저기 구름 구름속에 올라와도 예쁘네.
아, 오늘 일몰 괜찮네. 일출 참. 운해도 좋고.
눈으로 보는 게 더 좋다. 마음에 담아서. 응, 응. 안 되나.
많이 올라왔다.
초이 저기.
소희 오빠.
야, 오늘 좋네. 운해도 좋고.
해 때문에 얼굴 일출이야. 차라리 뒷모습이 나. 어둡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아, 촛대봉 운해 대박이네. 와, 오늘 이쪽이 대박. 어이구야.
요 난리다 여기.
제석봉 완전히
여기 지금 넘어온다 반야봉 쪽에.
반야봉에 제석봉.
그것도 바다네. 밑에. 그쪽으로 못 넘어가봤다.
그쪽 바다는 아닌 것 같은데 저쪽은.
맞나? 아, 있어봐, 때려봐봐. 여기 지금 난리다. 하나 찍어달라 이래. 이건 좀 벗고.
아, 하늘 구름도 좋고. 어우. 아, 오늘 운해가 좋네. 운해가.
아이고, 한 시간 정도 올라옵니다.
이게 구름이 잘 안 깔리고
아, 아까가 이뻤는데.
뭉게뭉게 올라오노. 구름이 뭉게뭉게 올라와.
바람 방향이 바뀌었다.
밑으로 쓸어 내려간다.
그러니까 바람이 이리 분다. 아까 아, 오늘 쓰리봉으로도 넘어가고 제석봉으로도 넘어가고 운해 천지네, 운해 천지라.
하산을 하자. 어이씨, 갑자기 전체가 곰탕이 되고 있어. 제석봉이 좀 열렸을 때 내려갔어야 되는데 타이밍을 놓쳤네. 야, 그 곰탕이더만 열리네. 아, 오, 천왕봉 뒤로. 아, 여기도 좋네. 미쳐. 제석봉 쉼터가 좀 쉬었다 가자. 간식 좀 먹고. 야, 산오이풀이 절정이가. 아우, 더워. 아, 곰탕이네, 곰탕. 천왕봉 곰탕.
아이고, 천왕봉 안 보이네.
아이고야, 구름이 더 진해지네. 천왕봉 곰탕이 안 없어지네. 내려가 보자. 천왕봉이 곰탕이 더 진해져. 뭐야 이거. 연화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다 곰탕. 핵곰탕 시전 중. 지리산은.
야, 이거 연화도 곰탕이겠어. 잘하면. 일단 장터 가보자. 일단. 오늘도 멧돼지, 오이씨, 멧돼지가 더 파헤쳐놨나? 멧돼지는 멧돼지고, 와, 산호의 불 장난 아니네. 주능선 방향이 열리기 시작했다. 천왕봉도 열릴 것 같아. 위에도. 장터목 대피소. 와, 저 위로 구름이. 와우. 오후에 또 멋있겠네 하늘이. 요, 오늘 반야가 안 보여. 가을 같아 가을 날씨가. 장터목에서 하늘이 개길로 올라왔더만 곰탕이네. 연화봉 곰탕. 가보자. 그래도 가보자. 연하선경까지 왔으니까. 하늘이 열릴기가 천왕봉 한번 보여줘. 연하선경에서 오랜만에 운무가 넘실넘실 넘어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보자. 하늘 열릴긴가. 하늘이 잘 열려. 확 한번 열어줘. 좋아 좋아. 연하선경 올라왔더만 해곰탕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아이고, 위에 뭐 열리는 거야. 연하선경이 안 열리고. 아, 또 오늘 안 열리네, 안 열려. 야, 오늘 보기 힘드네. 확 안 열려. 아, 그래도 아까보다 많이 열렸다. 씨. 아, 하늘이 좀 열리는데 너무 높게 열리네. 야, 열렸다. 야. 그러면 딱이네, 이제. 천왕봉만 열리면 딱이야. 하늘이 열렸는데 너무 높다. 야, 아, 하늘 좋다. 천왕봉은 안 보여줄 낀가 봐. 연하선경 봐서 잘 가야겠다. 와, 구름이 또 가리나.
천왕봉만 딱 한번 보여주면 딱 그림인데 구름이 너무 높다 저쪽에. 제석봉은 좀 나왔네. 제석봉이 잠깐 나왔다 들어갔다. 아, 제석봉까지 나왔으면 조금만 더 사라지면 천왕봉인데 깔끔해졌네. 아, 또 연하선경 전망대에서 오래 있었네. 곰탕 열린다고. 곰탕 열리는 거 본다고. 와우. 어우, 하늘 좋아. 천왕봉 곰탕인데 하늘 좋아. 오, 뒤에. 오. 아, 천왕봉을 못 봤네. 오랜만에 왔는데. 연하선경하고 천왕봉을. 요, 뒤에도 그림 나온다. 야, 다시 돌아온 장터목. 천왕봉이 저라면 열리겠어. 좀 있으면 또 뒤로. 하늘 보니까 장터목 조용하네. 잠깐 간식 좀 먹고 내려가자 하고 뒤다. 와 이리 뒤노. 아우, 수량이 점점 안습이네. 새벽에 소나기를 안 퍼붓다더니만 그나저나 와 이리 곰탕이고 다. 아이고 아이고, 곰탕이 어디까지 곰탕이야. 비가 오긴 오기가 오후에 비 온다더만. 비 온다 해서 일몰 산행 안 했는데 잘한 선택인가. 오늘 일출도 멋있었으니까. 아래 동네도 구름이 좋네. 아래 동네도 구름이 좋아. 오늘도 안전하게 하산 완료. 산중의 최고 안산. 다음에 옵시다. 다음 올게요 또.